여러분들. 모마가요, 공지사항을 보시면요, 어제까지만 해도 그 쌉소리 적혀 있었던 글 있잖아요. 어제까지만 해도 이상한 소리가 적혀 있었는데 이제 여기를 들어가면은 원래 공지는 이거거든요. 아예 그냥 글 내용이 완전히 수정이 돼버렸어요. 안녕하세요, 너건마블입니다. 먼저 보스전 이벤트 보상 변경건과 관련하여 전달해주신 소중한 의견들에 대해 감사하다는 말씀드립니다. 보내주신 내용들 하나하나 확인하며 신중하게 검토해보았으며 이용자님들의 의견에 따라 별도 보상 변경 없이 기존과 동일하게 획득할 수 있도록 유지될 예정입니다. 잠시나마 심려를 끼쳐드린 점 너그러운 양해 부탁드립니다. 덧붙여 금일 진행하는 이벤트를 통해 랭킹 포인트, 골드, 다이아 등 다양한 보상 획득할 수 있도록 준비 중에 있으니 이용자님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며 보다 안정적인 플레이 환경을 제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거를 아예 그냥 이제 다 없앴어요. 변경한다는 건을 아예 철회를 했고 원래 보상 그대로 이어진다고 합니다. 그럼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원래 보상인 그대로 요대로 이제 진행이 되니까요. 어, 랩돼님, 저 그럼 보스전 상자 뭐 모아놓고 있는데 무조건 오늘 다 까야 되나요? 안 까고 모아놓으셔도 됩니다. 아, 어제 랩돼님 말 듣고 다 깠는데요. 오늘부터라도 다시 모으셔도 됩니다. 변경사항 없다고 그대로라고 하니까 다시 모으셔서 또 모았다가 한꺼번에 까셔도 되고요. 이거는 정말 말도 안 되는 거였는데 다행히 넷마블이 한 발 물러나네요. 아무래도 저기 옆 동네 사건도 있어서 그런지 넷마블이 더 일을 키우기 전에 한 발 물러난 것 같습니다. 이 점은 운영자가 아주 현명한 판단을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케이. 앞으로도 운영진들이 부당한 유저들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 패치를 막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